안녕하세요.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숙명여자대학교 이천이십육 학년도 논술 전형의 주요 일정을 정리해드립니다. 논술 준비생이라면 반드시 숙지해야 할 정보입니다. 논술 우수자 전형의 경우 논술 구십 퍼센트에 학생부 교과 십 퍼센트가 반영됩니다. 논술 시험일은 인문계열과 의료학과는 십일월 십오일과 십육일, 자연계열은 십일월 십오일 토요일입니다. 정확한 시험 시간은 칠월에 공개됩니다. 인문계와 의료학과는 백 분 동안 이 문항을 천팔백 자로 작성해야 합니다. 자연계는 수리문제 삼 문항을 백 분 동안 노트 형식의 답안지에 작성해야 합니다. 인문계열 문제는 한 문항당 두 문제로 비교, 추론문제 유형이 도표와 함께 출제됩니다. 각 문항은 삼백 자와 육백 자 두 세트로 이뤄집니다. 자연계 예시 일 번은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극대값, 함수의 최대 최소 문제를 통합하여 출제한 문제입니다. 기본 개념에 대한 응용력이 핵심입니다. 예시 이 번은 정적분, 함수의 넓이, 접선과 거리 구하기까지 복합적인 계산을 요구하는 문제로 고난도 문항 대비도 필요합니다. 인문계 논술에서는 총 백오십구 명을 모집합니다. 법학부 열 명, 영어영문학부 열한 명, 교육학부 아홉 명 등 주요 학과 중심으로 고르게 선발합니다. 자연계 논술은 총 칠십이 명입니다. 수학과, 통계학과, 생명과학 등 기초과학 계열뿐 아니라 에이아이, 소프트웨어, 신소재, 기계공학 같은 공학 계열에서도 고르게 선발합니다. 이상 대학교 논술 전형이었습니다. 이카루스 논술쌤은 이천이십사 년 연속 이관왕 네 명, 이천이십삼 년 삼관왕 두 명, 이화여대 전체 수석, 전국 최초 사관왕, 한국외대 전체 수석을 배출했습니다. 이카루스 논술쌤은 양지메가, 강남메가, 평촌메가, 분당메가 스터디, 대치동에서 십오 년 이상을 강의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